네, 오늘 조금은 어처구니 없는, 좀 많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하나 제 주변에서 생겨서 갑자기 연락을 받고 나갔다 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후반부에 오픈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남성들 라오스 오셔서 여행하실 때 꼭 이런 거 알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부에 영상 이야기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라오스 삼촌들은요, 무릎 보호대도 없이 이 아스팔트 바닥에서 지금 저 골대, 간이 골대 하나 만들고 풋살 경기를 즐깁니다. 네, 저러다가 여기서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제대로 한번 벗겨지는 거죠. 안전불감증. 한국 같으면 이런 아스팔트에서 축구하겠습니까? 그런 게 우리랑 좀 틀린 것 같아요. 여기 전부 남자들만 나왔습니다. 아, 참 누가 그랬죠? 맨날 여성들만 찍는다고. 저 오늘 이렇게 남성들만 찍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라오스 월요일 저녁 날이 확 개었습니다. 아, 모처럼 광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남이도 오늘 열이 조금 있어서 유치원을 안 가고 하루 종일 집에서 아빠 괴롭히다가 저녁 때 답답해서 자전거 타러 산책 나왔습니다. 한국은 요즘 올림픽 열기 때문에 또 무더위 폭염 때문에 뜨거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라오스도 이번에 파리 올림픽에 수영 선수가 출전했어요. 그 우리나라 선수보다 앞서서 예선 첫 조에 경기에 임했는데 최하위로 떨어졌죠. 그래도 수영 선수 라오스에서 한 명 나갔습니다. 바다도 없는 라오스에서 수영 선수가 나갔다는 게 의미가 있죠. 라오스는 지금 올림픽의 열기 같은 걸 느끼질 못해요. 중계를 또 라오스 TV 방송국이 있어서 해주는 것도 없고, 태국 방송으로 태국 경기 위주로 보게 되니까 뭐 큰 관심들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가 금메달을 딸 때 본선 경기에 출전할 때 관심이 있잖아요. 라오스 분들은 그냥 혼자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모처럼 여기 에어로빅 야외 센터가 오픈을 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전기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고 한쪽에서는 열심히 에어로빅 합니다. 오늘 뭐 음악이 들어가도 저작권 침해 들어가서 광고가 안 붙어도 그냥 올릴 예정입니다. 라오스 여성분들도 이제는 건강을 많이 신경 씁니다. 힐링하는 거에 대해서. 여기 와서 지금 차를 한 대씩 다 대놓고 운동을 해요. 이렇게 한 번 여기 30분에서 1시간 정도 뛰는데 그전에는 5,000깁을 주고 했어요. 저기 사열대 위에 있는 선생한테. 지금은 이제 물가가 올라서 깁이 하락되면서 한 15,000깁 정도 할 거로 보여요. 한국 돈 한 4,500원에서 5,000원 정도 낸다 하고 하루하루 운동하는 거니까 라오스 분들 여유 있는 분들이죠. 저는 왜 안 하냐고요? 아, 저는 안 해도 날씬합니다. 재밌어요. 이거 보고 있으면. 누가 제일 잘하나 지금 비춰봅니다. 저기 좀 체격이 좀 나가는 언니도 열심히 합니다. 여기 와서 걷는 남자들은 그래도 일도 좀 하고 집안에 돈도 좀 벌어주는 사람들이 여기 남성들이 걸어요. 집에서 돈 안 벌어다 주는 남성들은 지금도 어디 그늘이나 골목 어기 식품점 집에 앉아서 맥주 먹고 있습니다. 언제 한번 오시면 뒤에 서서 같이 한번 에어로빅 하세요. 근데 동작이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난이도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볍게 따라하기가 쉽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 다른 날 비해서 남자들이 많이 눈에 띄네요. 남자들이 많이 눈에 띄고 남자들이 경제활동에 참여를 해야 라오스가 잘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쿼터나 수익이나 부가가치 올라오는 액수가 커지잖아요.
우리나라도 우리 남성 선배님들이 직접 사우디 가시고 그 전에 월남 가시고 고속도로에서 열심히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고 그래서 그 국가 경제에 소석이 마련됐잖아요. 라오스도 저는 여기 살고 있지만 라오스 국민은 아니지만 라오스 분들이 많은 남성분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해서 라오스도 하루빨리 좀 잘 사는 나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얕잡아보지 않고 이 나라의 국가와 국민과 주권을 존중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불안한 요소가 있으면 제가 어저께 그저께 영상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평온한 생활을 할 수가 없고 환전이라든지 뭐 주유소라든지 마트에 매대의 물건들이 잘 쌓여 있는 거, 라오스는 특별히 불안해할 요소는 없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푸른 하늘, 공장이 없다가 보니까 폐수 배출 시설이 전무하다 보니까 라오스 공기가 맑아서 하늘이 파랗고 구름이 낮게 깔리는 듯한 느낌. 그게 한국과는 많이, 그러니까 미세먼지라든지 공해에 시달리지 않는 라오스의 하늘 맑음을 보고 계신 겁니다. 오늘 유난히 제가 한 5년 가까이 나와본 월요일 광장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야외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덥지도 않고요. 습도도 적고 아주 지금 상쾌합니다. 아유, 한국의 폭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께 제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그런 라오스의 저녁 날씨입니다. 사실 오늘 답답한 일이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까 안 드릴까 하다가 얼마 전에 여기를 제 구독자님이세요. 댓글도 몇 번 다셨던 분인데 여기 이제 여행 오실 거 저한테 문의를 하셨다가 제가 문의에 대한 답글을 드렸는데 아무런 차후에 그 이후에 결정되는 사항이 없이 연락이 없으셨어요. 근데 오늘 아까 1시쯤 갑자기 보이스톡이 오는 거예요. 친구 추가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와서 누군가에서 제가 모르는 분들 오면 잘 안 받거든요. 기분이 좀 그래서 한번 받아봤더니 목소리가 막 다급하신 거예요.
여행자 거리에서 그 크라운 호텔 그 밑으로 좀 내려와서 게스트하우스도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 숙박을 하고 한 보름째 지나다가 어저께 그 야시장 근처 나가서 그 태국에서 왔다는 여성을 하나 만났답니다. 나이는 뭐 30살 정도 됐고 저한테 그 인상착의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걸 제가 오픈할 수는 없고요. 그 어제 저녁 때 만나가지고 맥주 한 잔 먹고 바로 게스트하우스 들어왔는데 이 게스트하우스 단점이 CCTV가 정문에만 있고요. CCTV 화면이 굉장히 불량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찍혔는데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카메라 있잖아요. 그리고 맥주 먹고 뭐 자전 좀 방에서 좀 그랬어요. 그리고 아침에 새벽에 5시쯤 눈을 뜨니까 옆에 없더랍니다. 그래서 어디 뭐 간식 사러 갔나? 또 돌아오지 않더래요. 근데 보니까 뭐 옷이라든지 벗어놓은 옷이라든지 소지품, 뭐 일회용으로 쓰는 스킨 같은 거, 그 왜 이렇게 마트에서 일회용 파는 거, 그 팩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 그거 한 두 개 남기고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해서 배낭하고 옷가지에 있던 지갑하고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적지 않은 돈과 신용카드가 사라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도와달라는 거예요. 막 다급해요. 그래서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 그거 참 신고를 하는 걸 도와드려야 되는데, 그 신고하러 라오스 경찰서 가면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어디서 만났냐, 어떻게 만났냐, 뭐 그런 걸 자세히 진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신고를 하시겠습니까? 신고는 안 하신다고. 그 여성을 오늘 또 그 만났던 장소에 한번 나가보겠다고 해서 절대 나가보지 마세요. <laughs> 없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벌써. 그래서 뭐 돈이 없는 거예요. 뭐 한 두 끼 식사 외에는. 그래서 제가 돈을 이렇게 좀 다른 루트를 통해서 받고 라오킵하고 달러를 일부 바꿔드렸어요. 근데 그런 일이 사실 비일비재하거든요. 아유, 이게 웬 떡이냐, 이게 웬 횡재냐, 나는 역시 운이 좋은 남자야, 그냥 여자애들이 바로 붙네. 그렇게 바로 붙는 여성들은 의심을 하고 경계를 하고 무조건 같이 방에 데리고 갈 게 아닙니다.
그나마 뭐 다른 귀중품이 없어서 다행이었지. 만약에 집으로 데리고 왔던 경우다 그러면 집에 있는 귀중품도 다 가지고 날릴 수 있는데 어디 가서 신고도 못해요, 사실. 그게 평상시에 알던 여인 같으면 신고하면은 조금 명분도 쓰고 체면도 안 깎이는데, 길에서 만난 진짜 근본도 모르는 여성이랑 첫날 밤부터 잠자리 하다가 잊어버렸다고 하면 라오스 경찰이 그거 끝까지 찾아주려고 안 합니다. 그 행위에 대해서 벌금을 부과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아유, 내가 그렇게 영상에 이야기를 해왔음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그래서 뭐 저한테 신고 도와달라고 하셨던 오늘 여기서 보름 정도 지내면서 한 10일 정도 재미를 좀 나름 보셨대요. 그런 식으로. 그러다 이제 임자를 한번 만난 격이 됐죠. 뭐 그분의 신원은 제가 뭐 어느 지역에 사는 뭐 나이도 얘기 안 했고 일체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례만 공유를 하는 겁니다. 뭐 그분도 이 영상을 매일 보고 있지만 뭐 자기 이야기가 나간다 그래도 그 사람이 아, 그때 간 그 사람이구나라고 누구도 추측할 수 없는 상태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아무튼 여기는 국내 대한민국 사회가 아니고 무슨 일을 당하면 말도 안 통하고 내가 잘못한 게 없어도 억울하고 이 사람들을 이길 수도 없고, 그 여성이 태국 여성인지 라오스 여성인지 베트남 여성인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뭐 자기가 태국이라고 번역기로 얘기했다는 거예요. 뭐 베트남 사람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나중에 자기 자신의 그 정체를 숨기려면 그런 여성들이 여행자 거리나 외국 관광객들이 모이는 곳에 도처에 많이 있어요. 질이 안 좋은 여성들은 음료수에 약을 먹이죠. 밤에 안심한 다음에 한두 번 잠자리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맥주 먹을 때 슬쩍 약을 타서 그냥 뻗게 만들어 버리고 싹 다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요. 뭐 그나마 라오스는 그런 일이 좀 덜한데 오늘 그런 일이 발생한 것을 제가 연락을 받고 나가서 도와드리고 오기는 왔지만 마음이 편치가 않고 씁쓸하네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외국 나왔다고 긴장 풀고 그냥 아무 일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경계할 것은 경계하시고 조심하시고 그렇게 외국에 여행 나오셔서 시간 보내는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아이, 오늘 탁 트인 탈루왕 광장에서 모처럼 개인 푸른 하늘을 보면서 좋은 이야기만 해드리고 싶었는데 공유를 해드리는 게 다음에 오시는 분들이 그런 일 피해를 안 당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가 새로운 영상 만드는데 요즘 조금 좀 매일매일 영상 만드는데 나름 좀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면 계속 라오스를 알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